자, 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어, 육 챕터 후 스펙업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그랑사가 이제 오픈 이 주차라서 많은 분들이 발락을 잡으셨고 오 챕터를 많이 넘기셔서 육 챕터에 진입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희 채널 보신 분도 뭐 발락을 깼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제 육 챕터 들어오면은 어떤 식으로 전투력을 키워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육성 바-, 잡-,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 그 영상을 간략히 한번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댓글에 쭉 제가 남겨드릴 텐데, 뭐 사실 정답은 없는데 저는 요런 식으로 했고, 이게 좀, 음, 요런 식으로 개념을 잡고 가는 게 이후에 전투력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퀘스트를 진행하시는데 막힘이 없으실 것 같아요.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먼저 육 다시 삼까지를 깨야 됩니다. 처음에 딱 오시면은 발락 잡고, 어, 육 다시 그 육 챕터에 오시면은 무조건 육 다시 삼을 가야 돼요. 그래야지 왕국 퀘스트라든지 토벌이라든지 육 챕터 시작 퀘스트들이 추가됩니다. 잠깐 보면은 여기 왕국 퀘스트에서 다시 메인 퀘스트에서 여기 처음에 여기 안개요새까지 깨야지 여기 보시면 컨텐츠 오픈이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파밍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육 다시 삼 간 다음에 그 다음 순서는 이제 소울을 파밍을 해야 돼요. 아마 지겹도록 도실 텐데 망령기사랑 파수꾼이랑 순례자, 소울을 파밍해야 됩니다. 네, 수-, 순서는 어차피 저는 다 천 개씩 이상 파밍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계속 파밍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캐야 되니까 이거를 망령기사, 파수꾼, 순례자, 소울을 오자마자 그냥 캐세요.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메인 퀘스트를 밀어야 되는데, 뭐 서브 퀘스트를 밀어야 되는데, 토벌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여기 가셔서 여기 파티 찾기 들어가서 그냥 그 현재 있는 거 망령기사든 뭐든 상관없이, 저도 지금 캐고 있는데 많이 있어요. 망령기사, 밤샘, 뭐 파수꾼 왕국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파티가 잘 활성화돼 있기 때문에 서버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소울을 모으시면 되는데, 어, 순서는 어차피 천 개씩 모아야 돼, 모아야 돼서 상관없는데 우선은 굳이 순서를 따지자면은 에스에스알 웨폰 여기 보시면은 잠재능력 순으로 잠재능력 순으로 네, 일 순위는 에스에스알 웨폰을 일단 뚫으셔야 되고요. 이게 굉장히 효율이 좋은 웨폰들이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올리시고, 그 다음에 공격적인 옵션들을 좀 뚫으셔야 돼요. 공격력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공격력, 그리고 뭐 크리티컬, 뭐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뭐 보스 데미지 이런 것들, 네, 민첩 이런 것들을 일단 뚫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순위가 여기 어, 엠피 요거 둘 다 올리면 좋겠지만 저는 일단 하나만 뚫었어요. 이게 또 그랑주얼이 비싸가지고 어쨌든 엠피도 올리시고 마지막으로 요 크리티컬 저항 요런 것들은 사실 뭐 그렇게 올리면은 spec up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우선순위는 아니어가지고 천천히 올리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랑주얼이 너무 귀한 재화라서 저도 뭐 막기 확률, 공격력 상태 이런 것들은 잘 안 올렸어요. 어쨌든 일단 어쨌든 육 챕터 오시면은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소울을 캐시면 됩니다. 나는 뭐 정령석을 모을 거야, 뭐 재련석을 모을 거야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왕국 퀘스트 몇 장 사가지고 요거 천 개씩 모으세요. 그래야 예, 기본적으로 어떤 캐릭터들 전반적으로 육십 렙 찍는 게 가능하고 요거 하면서 약간 입장권도 좀 많이 모으고 기본적인 어떤 spec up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오시면은 요거부터 하세요. 예, 아무 생각 없이 요거부터 하시고요. 이거를 어느 정도 내가 모았다, 잠재 능력을 좀 몇 개 필수 캐릭터들 좀 뚫었다 하시면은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그랑 웨폰을 강화하면 됩니다. 이게 에스에스알 팔십, 에스알 칠십오, 알 팔십 작, 이게 아마 사 레벨, 오 레벨 요쯤인데 요걸 작을 하시면 돼요. 요거 한 다음에 어, 에스에스알이랑 에스알 그랑스톤이 많이 필요한데 여기는 상점 아이템에서 심연의 티켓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매번 사는데, 어, 상점에서 음, 과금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일단은 예, 상점에서 아이템 가면은 여기서 심연의 티켓을 팔아요. 저는 뭐 섬멸이랑 토벌이랑 같이 사는데 이것도 효율은 좋지만 우선순위는 심연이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랑스톤이. 토벌은 나는 방어구가 필요할, 필요해 하면은 사시고요. 골드가 필요해 하면 섬멸 티켓도 사시는데 에, 굳이 요거까지는 과금에 따라서 사시면 좋고 안 사도 그만. 하지만 요거는 사는 게 spec up이 좀 빨라집니다. 그랑스톤이, 그랑스톤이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거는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사서 열심히 도시면 됩니다. 네, 심연의 회랑을 매우 어려움을 열심히 도시면 돼요. 에스에스알이랑 에스알이 굉장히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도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요거 요 소울 파밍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여기 심연의 회랑 티켓이 나왔다거나 아니면은 입장권이 찼어요. 그러면은 요거 좀 돌리세요. 그리고 천천히 돌리다가 이제 내가 한 레벨 팔십, 칠십, 팔십쯤 왔어요. 그러면은 정령석이 좀 부족해집니다. 요거 한 다음에 요거 하다가 정령석이 부족하면은 그때쯤에 요거 가시는 거예요. 이 순위로. 예, 요거 돌리다가 입장권으로 열심히 그랑스톤 파밍하다가 어, 강화 좀 했는데 정령석이 좀, 정령석이 좀 부족해 하면은 먹구름, 암흑, 여우, 정령석회를 깨시면 됩니다. 자, 일단 파티를 탈퇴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정령석에 먹구름, 암흑, 여우, 여기는 나중에 나오는 거고요.
수행하실 임무를 골라주세요.
먹구름, 암흑, 여우를 깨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먹구름, 암흑, 여우도 여기 파티가 잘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네, 아마 있을 거예요.
예, 먹구름 암흑 여우가 없네요. 만약에 여기 없다면은 여기 뭐 요런데 한번 갔다가, 예, 여기 가서, 아, 예, 두 마리 왔네요. 서버를 이런 식으로 옮기시면 돼요. 약간 서버 개념이 있어서 여기서 이 서버마다 파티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몇 배, 몇 개 좀 옮겨보면은 먹구름 여우, 여, 여, 있죠? 요렇게 찾아가시면 돼요. 예, 요즘 먹구름 여우가 인기가 없는지 파티가 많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파티를 옮겨가면서 예, 먹구름 암흑 여우를 깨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것보다 파티하는 게 효율이 거의 두세 배 나니까 이렇게 깨시고, 그 다음에 이게 돼서 어느 정도 잠재 능력 작도 됐고 그랑 웨폰도 강화했다. 그러면 이제 섬멸전 어려움을 도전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섬멸전 어려움이 그동안의 보통보다는 섬멸전이 아니, 아니구나, 토벌전이네요. 제가 잘못 썼네요. 토벌전. 네, 토벌전. 이 굉장히 좀 어려워요. 기존의 보통보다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천천히 가시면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리폰, 데사이저, 우가루 순으로 깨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그 보유하신 영웅에 따라 좀 틀립니다. 그리폰은 이 친구는 풍속성이라서 라스나 큐이가 하나 필요하고요. 어차피 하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출혈이랑 에어, 출혈로 죽는 거, 그리고 이 친구가 이 phase 때 에어로 해서 한 칠 초 정도 공중에 떠 있으면은 딜 로스가 생겨가지고 여 패턴만 좀 조심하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권장 전투력만 좀 달성을 하면은 한 팔만 정도면은 S clear를 투, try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데사이저는 <clears throat> 땅 속성이라서 풍속성인 나마리에가 필요하고, 예, 데사이저 이 phase 때 광역 다운 그리고 광역 석화 쓰는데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 권장 전투력은 한 팔 점 오만. 그리고 우가루는 얘가 암속성이에요. 그래서 지금 빅속성 신캐가 내일 나온다고 하는데 그 캐를, 그 캐릭을 좀 키우기에는 오래 걸리니까 우선 지금은 속성 약점이 없고 딜 요주, 요구치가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한 구만 정도면은 전투력 구만 정도면은 S clear를 좀 도전을 해볼 것 같아요. 얘는 좀 어려워요. 네, 마법 데미지를 좀 잘 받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큐이 키우신 분들은 좀 쉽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 토벌전 어려움을 쭉 깨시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아티팩트 강화석 장비 재련석입니다. 네, 우선순위는 좀 많이 낮아요. 이거 아티팩트랑 장비 재련석, 특히 아티팩트는 전투력 향상에 막 그렇게 도움이 많이 안 되고, 어, 방어적인 거, 체력적인 거 올려도 그렇게 막 버티는 게임이 아니라 여기는 딜찍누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냥 천천히 한 삼, 사십 대에 머무르고 있다가, 어, 좀 메인 퀘스트를 좀 깨고 싶어, 많이 잘 죽어 하면은 그때부터 조금 아티팩트 강화석 돌-, 달리시고, 장비 재련석은 여기서 에스알 강화할 만한 게 좀 나왔다 하면은 그때 좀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요새 골렘캐, 안개의 숲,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정령석에 강화석에 요새골렘, 재련석에 안개 위스퍼, 마찬가지 원리로 여기 파티에서 뭐 보시면 돼요. 안개 위스퍼라든지 예, 골렘이라든지 간혹 있긴 한데 그 파티가 그렇게 요, 요 두 개 재화가 인기가 있는 재화가 아니기 때문에 파티가 잘은 없어요. 예, 먹구름 여우보다는. 어쨌든 필요하시면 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한의 서고 장신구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예, 처음부터 어, 컨트롤을 하시면은 조금 더 요구 전투력이 낮아지겠지만 어쨌든 제가 대략 깬 경, 결과 이 층 허리띠가 한 팔만, 예, 무한의 서고 아마 많이들 깨셨을 텐데 저는 한 이 층 여기를 한 팔만, 네, 한 팔만쯤에 깼던 것 같고요. 육 층, 육 층은 한 십만 정도면 try 해볼 것 같고, 팔 층은 아직 못 깼는데 깨신 분들이 한 십이만 이상, 한 뭐 십사만 정도 계신 분들 계신데 여기는 어쨌든 엔드 컨텐츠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잘은 모르겠어요. 여기는 나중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전투력이 좀 어느 정도 올라왔다. 그럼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육 다시 구의 맘바가 전투력이 한 구만 정도가 필요하고 육 다시 십구의 베인이 전투력이 한 십이만 정도가 필요합니다. 어, 여기서 퀘스트를 좀 보면은 음, 여기 나무 육 다시 구, 여기 나무, 여기가 약간 육 챕터의 통곡의 벽인데 여기가 한 전투력 구만 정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자잘한 뭐 사이클롭스도 있고 몇몇 있는데 그냥 그쪽은 극복을 하시고, 여기 에피소드 십구, 여기가 두 번째 통곡의 벽이 열리는데 베일, 네, 요 친구는 한 전투력 십이만 정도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천천히 깨시고 얘는 좀 금방 깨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육 다시 십구 베인 전까지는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뚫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육 다시 십구 여기에 컨텐츠 오픈이 나오죠. 여기 베인을 안 잡아도 베인 전까지만 딱 가면은 컨텐츠가 오픈이 돼요. 이 컨텐츠 오픈이 뭐냐면은 여기서 왕국 퀘스트에서 나오는 아까 봤던 여기 암흑 서큐버스 그리고 뭐 암흑 스켈레톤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소생을 위하여.
예, 현존하는 가장 높은 등급의 왕국 퀘스트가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내가 스펙이 어느 정도 됐다, 한 십만 정도 됐다 하면은, 어, 기존에, 음, 정령석 먹구름 암흑 여우를 처치하다가 육 다시 십구 가시면은 이제 암흑 서큐버스를 돌리시게 됩니다.
제가 같이 도와드릴까요?
마찬가지로 파티가 잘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전투력이 지금 한 십만이야 해도 파티에 묻어가지고 잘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서큐버스 파티가 지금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찾아보면은 몇몇 서, 파티가 좀 있어요. 뭐 서큐버스라든지 뭐 스켈레톤이라든지. 그래서 잘 찾아가지고 들어가시면은 파티에서 묻어서 파밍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고, 어, 약간 번외로 팔, 구 번은 좀 번외인데, 음, 육 챕터 초반에는 왕국 퀘스트를 많이 해야 스펙이 많이 올라갑니다. 어쨌든 정령석도 캐야 되고 아티팩트 강화석이랑 재련석이랑 소울도 많이 캐야, 어, 캐야, 캐야 돼서 왕국 퀘스트가 뽑기보다 효율이 좋은데 육 챕터 중후반, 그러니까 베인 한 요쯤 가면은 이제 뽑기가 왕국 퀘스트 효율을 능가해버려요. 왕국 퀘스트는 약간 어느 정도 성장시킬 수 있는 스펙이 제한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소울석, 소울석도 한 천 개 깨면 끝이고, 정령석도 한 몇 개 깨면 이제 구십 레벨 그랑색, 그랑 웨폰을 강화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구조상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뽑기로, 예, 극초월을 하거나 아니면 환원해서 그랑주얼 잠재력 돌파로 스펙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나는 무, 무고화금이니까 지혜롭게 왕국 퀘스트만 깨야지 이런 거 안 되고, 결국엔 어쩔 수 없이 이 게임 구조상 뽑기를 하게 만들었어요. 잘 나오든 잘 안, 나오진 않든 어쨌든 나중 가면은 뽑기로 스펙을 올리셔야 됩니다. 예, 뭐 저도 좀 불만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뽑기를 많이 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너무 빨리 밀면은 육 다시 삼십 개 컨텐츠가 없어서 현타 오니까 천천히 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급하게 깰 이유도 없고 나중에 천천히 밀다 보면은 이미 앞에서 진도를 빼신 많은 유저분들에 의해서 결국에는 육 챕터는 천천히 너프가 될 거예요. 오 챕터 너프가 된 것처럼. 그래서, 어, 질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그랑사가의 재미를 붙이신 분들은 <clears throat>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천천히 합시다. 저도 좀 의도적이진 않지만 조금 컨텐츠를 소모 속도를 지연시키고 있어요. 천천히 밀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재밌게 그랑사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육 챕터 후에 스펙업하는 방향이나 어떤 그 방법 같은 거를 간략, 어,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